캄보디아 오보니 손흥민 선수가 캄보디아 타이거 맥주 선전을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인기는 대단합니다. 지금 비행기에서 내리서 이동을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여 푸놈펜, 왓푸놈 사원의 앞에 있는 나무에 달리 있는 것이 박쥐입니다. 박쥐. 참 대단합니다. 여기는 메콩강 강변에서 입장한 타이타닉 식당입니다. 식당인데 너무 그 야경이 멋있고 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메콩강변 타이타닉 식당에 들어가니 수련이 아주 곱게 피어 있습니다. 피어 있고 좀 있으면 캄보디아 여자의 스라이가 무이가 춤을 아주 멋지게 추는데 한번 동영상으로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메콩강 강변의 타이타닉 식당입니다. 압살라 춤을 추는 캄보디아 여자 말을 스라이라 합니다. 스라이가 너무나 이뻐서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음악이 너무 정교하고 좋습니다. 타이타닉 식당 내 조경을 아주 이쁘게 잘 해놓았습니다. 보기가 좋습니다. 그 조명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